사과하는데 수면 바지 저입고 하네. 크크 사과가 아니라 조리돌림을 저하루.
안녕하세요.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하는 스트리머 영주라고 합니다.
아, 나 왜 사람 쓰레기로 만드냐. 할게요.
우선 죄송합니다.
야, 맛있겠다.
저 때문에 상처를 입으셨을 모든 어미닭, 그리고 새끼 병아리, 그리고 치킨집 사장님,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
음, 야, 맛있다. 니 엄마 살살 녹는다.
진심으로 죄송합니다.
야, 잠깐만. 이거 아닌 것 같아. 이거 아닌 것 같아. 아, 진짜.
다신, 다시는 이런 무례하고
자, 오늘 여러분의 카톡 아이디.
아이고, 아이고.